문래동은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번잡한 도심의 시가지와는 조금 거리가 먼 느낌이 드는데요. 낡고 한적한 문래동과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그런 곳이 한 곳 있습니다. 일단 그곳으로 조심스레 들어가 보는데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떤 데예요?
아, 미안. 네, 한국말 잘 못해요.
네?
네, 한국말 잘 못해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 프랑스에서 온 사람입니다. 네.
프랑스인과의 만남에 주위를 둘러싼 생소한 물건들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한국말 할 줄 아세요?
예.
한국말 잘합니다.
잠깐만.
연이은 외국인들과의 만남으로 난감한 이때 반가운 한국인의 등장!
아, 여기는 저희 그 게스트고요. 예.
음.
인도네시아에서 왔어요. 예.
아.
앉아, 앉아, 앉아.
그럼 이거 이거 먹어 가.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함께 만나고 어우러질 수 있는 이곳은 문래동에서 단 하나뿐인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앉아.
Where are you from?
아, 독일 사람.
독일 사람.
독일.
독일.
아.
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 이런 그, 그 어떤 인테리어를 다 재활용 나무를 활용해 가지고 하게 됐어요. 다 써 있죠.
이 게스트하우스가 더욱 특별한 건 버려진 나무들을 모아 직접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인데요.
이게 전부 다 재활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오고 나서는 그냥 버려져요.
그래서인지 빈티지함이 살아있으면서 무엇보다
여기가
예.
이곳을 찾는 게스트들에게 아늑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숙박시설의 개념도 있지만 이런 커뮤니티 공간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만나서 자유롭게 편해지고 얘기하고 어, 추억을 만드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예. 어, 감을 이렇게 사왔어요. <laughs> 감을 사와가지고 같이 오 깎아 먹자고.
여기 한국 감이 있잖아요. 음. 인도네시아 말로는 kesemek.
두 분 친구 같으세요.
친구예요.
<laughs> 원래
친구. 여기 오면 다 저랑 친구가 돼요.
원래 우리 선생님이에요. 내가 나쁜 학생이라 지금 친구가 돼버렸어요.
<laughs>
<laughs>
Yeah, so that was my first um well sign to stay, and uh, this place is super interesting. It's made of, I think, wood from different places, and it's uh, very double. It's same as Mulle for me. It's very double.
다른 게스트하우스보다 여기가 되게, 되게 특이해요.
음.
여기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문래동에서 유일무이한 게스트하우스! 특색 있는 공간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아지트 같은 곳입니다.
문래동에 어둠이 찾아오면 퇴근하는 직장인들이 삼삼오오 모여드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특별한 장소가 있다는데요.
이 골목으로 해서 그냥 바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저쪽이야.
요즘 느끼지 못하는 향이에요. 카메라 향이 확 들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걸 보아하니 보통 장소는 아닌 것 같긴 한데요. 이미 이 거리에선 입소문이 자자한 곳, 그곳을 찾아가 보니 이게 웬일인가요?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되돌아간 듯한 착각이 들게 만드는데요. 그 안에 들어가 보니 눈앞에 펼쳐지는 오십여 년 전 시대의 풍경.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보시다시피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인테리어를 재현해 놓았고요. 옛날 생각하시면서 술도 한잔 하시고 추억도 받아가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옛것에 대한 그리움은 커지기 마련인데요. 그래서인지 옛 분위기에서 편안하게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회사가 이 근처여가지고.
네?
회사가 이 근처여서 모이게 됐어요.
아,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분위기가 조금 옛날 그런 분위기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정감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많이 봤던 뭐 전당포라는 뭐 간판, 입간판, 뭐 그다음에 이런 어떤 달동네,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사실 어렸을 적의 어떤 기억을 좀 되살릴 수 있는.
국민학교 다닐 때 쓰던 원 그리기 위해서 썼던 콤파스, 그다음에 옥스퍼드 지우개요. 문방구에서 팔았었던 것도 기억이 많이 나요.
이곳에 있다 보면 어느새 어린 시절로 젖어들게 되는데요. 깜짝 추억의 이벤트로 마련된 뽑기 게임 한 판. 이기면 상품까지 있습니다.
예, 뽀빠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게임 상품으로 증정되는 건 다름 아닌 추억의 과자. 작은 과자 하나에도 동심으로 돌아가 까르르 웃음이 나는데요.
받으시니까 어떠세요?
기분 좋은데? <laughs> 네, 어렸을 때 많이 먹었어요.
받으시니까 어떠세요?
네, 공짜로 받아서 좋아요.
누군가는 옛 추억을 회상하고 누군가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시절을 느껴볼 수 있는 색다름이 있는 곳. 오늘 밤은 재미난 복고포차에서 한잔 어떠세요?